안녕하세요. 2021년 3월 14일 한우리 영유아부 예배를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성전의 참된 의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안에서 성전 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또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니 우리가 또 성전임을 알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 읽고 배워서 주님과 잘 동행하는 귀한 신앙으로 자라가게 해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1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아멘. 제가 일하는 곳은 다국 인종들이 모여서 일하는 곳인데요. 여러 인종들이 같이 모여서 일합니다. 네팔, 인도, 방글라데시, 베트남, 또 미국인 조금, 또 한국인들 많이 이렇게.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그들이 갖고 있는 종교가 다 다르고요. 그들이 섬기고 있는 신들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러 신들 중에서 힌두교가 소를 섬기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어떤 자매가 사진으로 자기네 종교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면서 섬기는 그 장면을 보여줬는데 개를 정말로 여러 가지 무슨 참 무당같이 막 얼룩덜룩한 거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마음을 다해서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그에게 절하고 또 그를 또 예배하는 것을 봤을 때 제가 진짜 웃음이 나와서 웃다가 저들에게 실수를 범할 뻔한 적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종교는 그 나라와 그 백성의 정신적인 사상이고 주체이고 힘이고 또 저들의 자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종교의 의식이 강하고 또 자기가 모시고 있는 신들에 대한 자긍심이 또 강한지는 세계적으로 또 잘 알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성전 예배드리는 곳이잖아요.
이 예배 드리는데 이스라엘 남자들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3대 절기라고 불리는 오순절, 유월절, 장막절에는 꼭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렸었어야 합니다. 그 당시에 성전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그 예배를 드리면 희생 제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제물을 이스라엘 성전 밖 멀리서 사는 사람들을 가져가기도 힘들 뿐더러 가져간다고 해도 도중에 이것이 온전케 되지 못하고 잘 킵해서 갖고 갔다 할지라도 성전에서 그 검역관들에 의해서 통과될 확률이 적기 때문에 좀 웃돈을 주더라도 그 앞에서 파는 짐승을 사서 예배를 드리는 경우가 많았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그 동물을 살 때 제값으로 바르게 받는 것이 아니라 파는 사람들이 심지어 10배까지의 이익을 먹으면서 그 동물, 제물을 팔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한 유대인들 중 남자들은 1년에 한 번씩 성전세를 내야 됩니다. 그 성전세 가격이 반세겔인데요. 반세겔은 이스라엘 성인 남자의 이틀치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150불에서 한 200불 정도 되는 금액이겠죠. 근데 이스라엘의 <laughs> 종교 지도자 성전에서는 그 당시 로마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통용되는 화폐 수단이 로마 돈이었겠죠. 그런데 이 성전에서는 이방인의 돈이라고 해서 로마 돈을 받지 않고 자기네들이 은화를 찍어서 세겔로 해서 세겔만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인세를 내려면 로마 돈을 주고 세겔로 환전해서 바꿔야 됩니다. 드려야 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정해진 환율이 있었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환전상들이 마음대로 더 많은 돈을 주고 세겔로 바꾸어 주었던 것입니다. 독과점이죠. 횡포죠. 성전 안에서 이방인에 들어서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주 66년에 유월절 절기에만 무려 25만 5,600마리의 양이 제물로 바쳐졌다는 기록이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을 사고 팔고 했으니 얼마나 많은 돈들이 왔다 갔다 했겠습니까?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은 은행과 같은 곳이었고 각종 보물을 보관하는 보고였다고 합니다. 성전 창고에는 금과 은이 있었는데요. 이것은 성전세를 또 11조를 기부금을 토지 수입 환전 등으로 벌어들인 재물이었던 것이죠.
마카비서에 따르면 시리아 어떤 제국 왕이 자기의 총리를 보내서 이스라엘 성전 재물을 몰수해오라는 명령을 기록하는 것으로 보아 이런 것들이 사실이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 모든 것의 이권이 깊이 개입하고 관리하는 실제 관리자는 종교 지도자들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본문에서 성전 청결 사건은 사복음서에서 다 소개되고 있는데요. 특별히 마태, 마가, 누가는 성전 청결 사건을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에 배치시켜서 갈릴리 사역, 초기 사역을 다 마치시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셔서 예루살렘에 도착한 날 가장 먼저 성전을 찾으셨고, 이때 성전에서 상을 둘러 엎으시고 장사하고 있는 사람을 내어 쫓으시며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들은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구나 하고 탄식하고 책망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이사야서나 말라기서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탄식과도 너무나 같은 것이, 하나님이 오죽하셨으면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하고 선지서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럼 성전, 기도하는 집이라고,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기도하는 집은 그럼 어떤 집일까요? 자, 성전 하면은 먼저 하나님의 임재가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계신 곳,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머무는 이곳을 얼마나 아끼시는지 모르십니다. 아버지를 만나는 곳, 그곳 성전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은 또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얼마나 기다리고 계시는지요. 그러나 우리의 죄 때문에 속죄함의 제사라는 그 형식으로 통해서밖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단번에 해결해 줄 것이 필요했는데, 그 죄를 완벽하게 해결해 주실 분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밖에 없으셨으므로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아끼시지 아니하시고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이 예수를 보내주셨고, 이러한 예수님은 오늘 성전 청결 사건을 통해서 자신이 메시아됨을 정확하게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는 분은 예수님 자신이시며 당신이 성전의 주인이심을 확실하게 보여주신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2장에서 예수님은 성전을 뒤집어 엎으신 후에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안에 일으키리라고 말씀하신 것은 참된 성전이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예견해 주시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지요.
예수님을 모신 우리도 또한 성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에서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려서 죄사함을 받았듯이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의 죄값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감당하시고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짐으로 이전에 짐승이 드리던 모든 제사가 폐하여지고 또 형식적인 건물의 성전이 다 무너지고 사흘 만에 실제 성전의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하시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지요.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이어서 너희는 너희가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가 성전인 것이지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 대신 된 성전들이 모여서 또 하나의 하나님의 큰 성전을 또한 이루어가고 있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의 주인이심을 믿을진대 우리는 우리의 전을 항상 거룩하게 보존하기 위해서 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고 날마다 어린아이가 아빠 엄마의 품을 떠나지 않듯이 항상 주님께 달려가고 얘기하고 때도 쓰고 하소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도움도 요청하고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매 시간마다 우리 안에 계신 주님과 교제하며 우리를 너무 기다리시는 주 하나님께 다가가서 그분과의 친밀함의 교제를 날마다 쌓기를 원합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주님이 우리를 보시기 위해 그렇게 기다리시는 성전으로 가서 은혜의 보좌 아래서 흘러넘치는 위로와 주님의 사랑과 감격의 눈물이 있는 그곳에서 무릎으로 주님을 만나기 원하며 주 안에서 우리에게 또 성전된 권세를 주신 주님과 늘 동행함으로 주님과의 그 친밀함을 날마다 쌓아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정말로 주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임재를 바라며 사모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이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 안에 있는 것을 확신하며 날마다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며 또한 일터에서 어떤 공간에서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가 날마다 그분과 기도로 만날 수 있다는 그것을 기억하며 늘 주님과 24시간 동행하고 얘기하고 대화하며 친밀감으로 더 깊어지는 저희 신앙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기도 암송구절 이거 잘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자녀들과 같이 한번 해주세요. 정말로 잘들 하시고 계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더 권면하고 더 격려합니다. 하신 후에는 우리가 또 맛있는 것으로 하나님이 주실 또 선물을 기대합니다. 예, 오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